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또 이런 걸 한 개 또, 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예, 주워와 봤습니다. 예, 요거 뭐, 음, 한번 볼게요. 음, 개인용 이렇게 적어놨는 거는요, 어, 제가 읽는 그대로 읽어볼게요. 허브딕, 이렇게 영어로는 허브딕. 아, 이렇게, 예, 핫 쿨픽스, 핫 쿨 펄스네. <laughs> 쿨픽스, 쿨픽스가 아니고 hot cool, cool pulse, 예, 쿨 펄스. 예, 펄스 하는 것은 뭐 자극, 뭐 신호 이런 뜻이죠. 예, 자극을 신호를 줘가지고, 예, 전기파 충격을 줘가지고 쿨 시원하게 하는, 아, 뜨겁게도 하고 뭐 시원하게 hot cool 하는 것은 hot은 뜨겁고 쿨은 시원하다는 뜻이니까 허브딕에서 나온 거고요. 여기 보면 앞면에 보면 뭐 자동 속도 수동 채널 이렇게 있네요. 뒤에는 품명은 개인용 조합 자극기 이렇게 적어있네요. 아, 모델명은 엠비 사백 이렇게 있습니다. 엠비 사백 구 볼트. 예. 제조년이 이천십일 년. 예. 본기기는 의료기기임, 의료기기, 의료기기라고 써있네요. 일단 뭐 한번, 한번 꼽아보기는 요 전원선이 있으니까 한번 꼽아볼게요. 이게 되는가 안 되는가. 예. 뭐 되더라도 제가 사용하는 거 아니고 무조건 뜯어볼 거니까 한번, 한번 해보긴 해봅시다. 일단 꼽았고요. 꼽았고 여기 전원 안 되네요. 음, 고장났네. <clears throat> 고장이 났습니다. 되긴 안 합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생겼고, 요거는 지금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뭐 리모컨 같습니다. 요거는 예, 이렇게 요거는 본체고 리모컨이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제 여기다가 뭐 왜 하는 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 요거는 어디에 이런 식으로 되어 가지고 붙여 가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안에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장갑을 좀 끼고요. <clears throat> 장갑이 이런 것도 신기하죠. 처음 해보죠, 이게. 예, 일단 잡선하고 이런 거는 제껴놓고, 이거는 뭐 좀 이따 정리하면 되고, 음, 이거는 정리하면 되고요. 음, 전부 잡선이니까. 요 안에 뭐 들어있는 거 한번 볼게요. 요 안에. 이거는 뭐, 예, 뭐 본드로 이렇게 붙여놨네요. 뭐가. 예, 보십시오. 본드로. 이게 본드 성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젤같이 이렇게. 예. 이거는 뭐 폐기물이니까. 음, 이것도 뭐, 예, 이것도 뭐 별, 별거 없네요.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뭐 다 폐기, 폐기 처분하고요. <clears throat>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것도 뭐 들어있는가. 이것도 마찬가지네. 예, 플라스틱만 제거하고. 음, 예. 이 안에 뭐 들었나? 콘센트. 이걸 한번, 한번 볼게요. 또 안에 뭐 가지고 혹시 금융이라든가 뭐 있을 수 있으니까. 예, 별거 없네요. 이거. 이건 아니고 조금 폐기 처분하고요. <clears throat> 음, 플라스틱이고. <clears throat> 자, 요걸 한번 리모컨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재밌잖아요, 그죠? 예, 호기심이 이제, 예, 이거 보는 순간, 예, 호기심이 발동하더라고요.
예, 이거는, 이거는 지금 아마, 아, 건전지 들어가네. 건전지 요거는 따로 배출하면 되겠죠. 따로 버리면 되겠죠. 이게. 이거는 이제 봉투 속에, 종량제 봉투 속에 버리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예. 이런 건 따로 배출하시면 되고. 예, 플라스틱이고요. 어허, 그래도 기판이 하나 나오네요. 이것도 플라스틱이고. 예, 첫 기판 하나 나왔습니다. 예, 뭐 의미 있는 그런 기판은 아닙니다. 뭐 여 금이 있다든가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이거. 예, 그럼 요걸 본체가 이제 조금, 본체도 건전지가 들어있네요. 아, 이건 좀 특이한 건전지가 들어있네요. 음, 플라스틱이고요. 야, 이건 그래도, 예, 금이 조금 있네요. 금이 많이, 많이 있는 건 아닌데, 음, 일단은 접선을 해결하고요. 예, 기판으로서는 그래도 예, 금이 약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데 음, 보시면 모르겠지만 요런데 금이 약간씩 있습니다. 요 칩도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그래도 그렇게 뭐 완전히 무의미한 그런 기판은 아닙니다. 그리고 요게 여기 있죠. 구리가 또 있으니까 구리를 좀 채취하고, 약간 예, 구리부터 좀 채취를 하고요. 예, 구리 하나 채취하고, 음, 요거는 뽑아줘야 되겠네요. 요거는 예, 이거는 뭐, 예, 예, 이거는 뭐, 요런 데 이제 구리가 좀 들어있다. 예, 요것도 이제 구리가 있죠. 구리가 감겨 보이십니까? 구리가 감겨 있습니다. 요렇게 구리 감겨 있는 건 이렇게 빼고요. 예, 있죠. 이렇게 빼고, 음, 뭐 아주 미, 어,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일단은 음, 금이 조금씩 있다 하는 거와, 아, 요런 게 애매합니다. 사실 이걸 잡기판으로 생각할 것이냐, 금이 너무 미미하기 때문에, 음, 요런 거 일단은 뭐 요거 칩을 한번 살펴보고요. 예, 칩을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보고, 여기 뭐 가치 있는가 없는가 확인해 보면은 요 기판이 그래도 음, 그렇게 뭐 잡기판이냐 아니냐는 그때 판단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고요.
음, 요것도 이제 선을 정리 좀 해줍니다. 이렇게 오는데 안에 또 도저히만 또 나오죠, 안에. 요거 아마 떡칠이 안 돼 있으면은 한번 두드려 볼게요. 일단은 예, 그래도 떡칠 돼 있네요. 떡칠 돼 있더라도 그래도 이제 예, 추출할 게 좀 있습니다. 이런 게 의외로 있죠. 일단 선부터 좀 정리를 하고요. 선부터 정리를 하고 가만히 있어 봅시다. 예. 커넥터에 이제 금이냐 아니냐 그거는 확인해 볼게요. 일단. 오, 예. 좋습니다. 오, yes. 예. 잠깐만요. 눈이 침침해가지고 이게. 음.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플래칭 돼 있죠? 예. 요런 게 이제 작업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게 사실. 예, 추출하기가. 음.
손가락은 다 놨는데, 자, 이렇게 됐죠? 예, 보이십니까? 금플레이팅이 이렇게, 음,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만 아주 미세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추출하면 되겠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추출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추출할게요. 요거는 추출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예, 요거는 그래도, 예, 요런 게 이제 커넥터가 이렇게 살아 있으니까. 예, 요것도 음, 아까 하나 있었는데 있죠? 음, 금플레이팅 보이십니까? 요것도 추출해야 됩니다. 금이죠, 금. 어우, 수확이 안 네. 괜찮은데요, 수확이. 보기보다 수확이 짭짤하네요. 요런데 이제, 예, 요런 걸 이제 아주 등한시 하는데, 예, 요런 데도 추출하면은 금이 소량이지만 있습니다. 오, 추출하고요. 이런 거 다 추출해야 됩니다. 이거 자, 자원입니다.
예, 보십니까? 요 구리도 추출하고, 요, 요것도 추출하고, 요 추출. 음. 예, 요거 접선. 예, 접선 나왔고요. 아, 그래도 뭐 오늘, 예, 의외로 생각보다는 뭔가 많이 나오네요, 많이. 예, 뭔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예, 요런 거는 지금 안에 요거 충전재 들어있죠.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여기 꽉 찬, 여기 요렇게 돼 있는 거, 충전재가 들어있는 거하고 안 들어있는 거, 들어있는 거 이거는, 예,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폐기물입니다, 폐기물. 예, 폐기물입니다. 음, 요거만 하면 되겠네요. 예, 알루미늄 하나 나왔고요. 알루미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접선, 접선 나왔고요. 그 다음에 구리, 여기 뭐 떡칠 해놨어도, 예, 요 부분만 해놨으니까 요렇게 추출하는 하는 데는 하등에 지장이 없습니다. 구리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알루미늄 또 있네, 이게. 요거는 요거 뒤에 딱 잡아놓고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그래야 풀립니다. 음, 풀리죠? 예, 트랜지스터 하나 나왔고요. 예, 트랜지스터 하나 나왔고요. 이거는 알루미늄 맞지? 이건 철이네. 예, 철입니다. 이거는 또. 예, 색깔이 좀 이상하다 했다. 철이고요. 이거 보통 알루미늄 많죠. 이게. 이건 철입니다. 붙여봐야 됩니다. 이게. 근데 색깔 보니까, 예, 철 맞네. 음. 그 다음에 요도 구리 있죠. 이게. 구리. 보이죠, 구리? 구리 있고요. 요도 구리 있습니다. 구리 추출하고요. 예. 그 다음에 뭐 다 추출하면 잡기판. 예, 잡기판 하나 나왔고요. 이렇게. 제가 오늘 완벽하게 했는데, 예, 요거만 이제 나중에, 예, 요런 것만, 요 금, 요것만 따로 추출하면 되겠습니다. 금. 금 보이시죠? 예, 요새 뭐 금에 저는 미쳐가지고, 예, 저를 미쳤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음, 그럼 제 일상이니까 이거네. 이 티끌모아 태산이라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한테는. 예, 제가 티끌모아 태산 때문에 먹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안 그러면 벌써 굶어 죽었습니다. 예, 못 살죠. 이렇게 매일마다 일상적으로 매일마다 쉬도 때도 없이, 예, 하루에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이게 제 일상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모아서, 음, 개미가 이렇게 자꾸 식량을 저축하듯이 계속 저축합니다. 그렇게 저, 어느새 이제 거의 이제 일 년 다 돼가는데, 일 년 넘었는데 이제 이렇게 저축하다 보니까 이제 부자입니다. 부자. 어. 그것이 다 비축해 놨는 것이 다 돈이니까 언젠가 뭐 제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쓰면 되니까 이제 자, 오늘도 이렇게 한번 또 신기한 물건 한번 가져와서 아마 이런, 이런 걸 갖다가 온열 저주파 안마기라고 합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온열 저주파, 이 저주파로서 그렇게 막 세게 막 두드리는 게 아니라, 예, 막 진동을 해서 두드리는 게 아니라 저주파, 저주파를 쏘아서, 예, 피부에 이렇게 갖다 대고 저주파를 쏘아서 안마를 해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의료기기입니다. 일종의 이게. 어, 신기하네요. 뜯어보니까. 뜯어보니까, 막상 뜯어보니까 굉장하네요. 많이 나오죠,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오늘도 설명한 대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오늘도 예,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